네, 펩트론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펩트론 우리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요 뉴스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일동제약도 그렇고 한미약품도 그렇고 계속해서 네, 비만 치료제 관련에 대한 이슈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임상 1상 우월성 결과 발표를 했다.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를 네, 전임상 결과 발표를 했다 해서 임상 1상을 발표했고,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네, 후보 물질 같은 경우에는 임상 3상까지 통과했고 그 다음에 근육까지 더 붙는 네, 약을 개발을 했다라고 하고요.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9.9% 그 비만을 더 우리 지방을 빼주는 네, 다른 그 제약회사들보다 9.9% 더 높게 비만 치료에 대한 효과가 나왔다라는 내용들이 좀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지금 시장은 뭐예요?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제약회사들이 뭐 하고 있어요? 경쟁을 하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펩트론을 투자하는 이유는 뭐예요? 실제 펩트론이 실질적으로 네, 위고비라든지 마운자로라든지 뭐 마운자로는 종근당이 있겠지만 실제 시장에 풀려 있는 종목이, 아니, 종목이 아니라 약이잖아요. 상품화가 된 약이고, 지금 한미약품과 일동제약은 기대감이고, 근데 거기에 대한 건 중간에 공통점이 뭐예요? 테마가 동시에 형성이 됐다는 거죠. 지금 시장에서 가장 강한 게 뭐예요? 로봇 테마잖아요. 로봇 테마 가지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회사, 수익이 나지 않는 회사, 앞으로 개발하겠다고 하는 회사 전부 다 주가 뭐예요? 테마성으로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펩트론도 지금 테마성으로 주가는 상승할 수 있는 자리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오랜 기간 이 고점 라인에서 횡보를 진행을 했어요. 그러면 지금 이 구간에서 뭐예요? 박스를 형성하고 있거든요. 이 박스권 구간에서 지금 뭐예요? 주가는 바닥 구간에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차트에 보시면 그 노란색 신호가 있습니다. 이게 바닥을 알려주는 신호예요. 나중에 이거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건데 이 신호가 나왔다는 건 주가 바닥이니까 참고하셔라. 그래서 바닥에서부터는 주가 뭐해서 분할로 매수도 가능한 자리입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서 주가가 급등을 시켜놓고 기술적인 분석 들어갈게요. 주가가 급등을 시켜놓고 횡보를 하는데 계속해서 뭐예요? 거래대금이 쭉 꾸준히 나와요. 그렇다는 건 여기서 누군가는 사고 누군가는 팔고, 그렇다는 건 누군가는 산다는 건 세력의 확률이 높겠죠. 누군가는 판다는 건 개인의 확률이 높겠죠. 그러면 개인들은 팔고 세력들은 산다. 오랜 기간 횡보하면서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싹 장악해주는 양봉이 나오고 주가 뭐예요? 이탈해주면서 뭐예요? 겁을 주고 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추세를 보면 요거는 대책으로 쓰니까 페이크니까 뺄게요. 이렇게 보면 추세가 지금 뭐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어요. 선을 한번 또 그어보면 이런 식으로 대칭을 쭉 봤을 때 주가 이런 식으로 지금 얘는 아래 요새는 대체거래소가 생겨가지고 꼬리 부분은 참 지워버리고 싶어요. 진짜 꼬리는 치고 싶지가 않아. 그래서 실제 이런 식으로 지금 주가 뭐하고 있어요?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주가가 하락할 때 우리가 비교해 봐야 되는 건 바로 5일선을 전 기준으로 둡니다. 자, 주가가 5일선 아래로 하락했다가 돌파가 나온다는 건 매집, 그 다음에 주가가 5일선 아래로 하락했다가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온다는 건 매집, 그리고 주가 아래로 내려왔다가 다시 5일선 위로 올라왔다는 건 다시 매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 안에서도 박스가 있었고 이 안에서도 지금 뭐예요? 박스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매물대를 한번 딱 잡아보면 요게 하나의 매물대가 됩니다. 이렇게 딱 보면 요게 매물대가 되고요. 이 매물대를 이탈했다가 얘가 양봉으로 회복을 해줬어요. 회복을 해줬다는 건 매물대 하단 부분을 터치하고 올라왔다는 건 다시 한번 매물대 상단까지 가겠다는 거거든요. 그럼 제가 이렇게 박스를 그어놨잖아요. 이 박스의 중심가 라인이란 말이에요. 그럼 얘는 박스의 중심가까지 다시 한번 주가는 반등할 수 있다. 거기에 한 가지 더 바닥에서 나오는 신호까지 나왔기 때문에 두 가지의 이론이 겹칩니다. 지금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양봉이 나왔고 다시 음봉이 나왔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뭐예요? 양봉의 매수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보시게 되면 또 연휴가 앞서서 그런데 지금 외국인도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우리는 요 매수 타점으로 펩트론을 보고 있는데 여기다가 매수 타점을 한번 적어 놓을게요. 자, 우리는 펩트론을 분할 매수를 할 겁니다. 분할 매수, 양봉의 매수 가능. 자, 양봉의 매수를 할 겁니다. 자, 오늘은 지금 보시면 음봉으로 끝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매수하면 안 되겠죠? 월요일 만약에 월요일이 아니고 다음날 양봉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다음날 양봉으로 매수하셔도 늦지 않는다라는 점. 그리고 실질적으로 주가가 여기서 하락을 하면 하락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주가가 여기서 박스권 내에서 뭐예요? 하방 부분, 박스권의 저점 라인이기 때문에 주가 반등할 때 먹을 수 있는 라인도 크게 나오는 거 알 수 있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탈하면 어떻게 돼요? 이탈할 수도 있잖아요. 이탈할 수 있는데 매수 타점을 또 잡아야 되겠죠. 보니까 앞전에 또 이렇게 박스권이 있네요. 자, 이렇게 박스권이 있어요. 그럼 보통 주가는 하락할 때 이 자리도 좀 지지라인이다. 주가가 하락할 때 뭐예요? 박스권 상단 부근, 주가가 돌파가 나왔던 자리, 그 다음에 쉬어갔던 자리, 요 자리가 하나의 뭐예요? 매물 차트가 됩니다. 여기가 눌림 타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아볼게요. 그러면 주가 여기 보니까 또 6개월선도 따라오네. 그러면 1차 매수를 진행을 하면 여기도 2차 매수가 진행이 가능하다. 이해되시나요? 1차 매수, 2차 매수 가능하고 주가 반등할 때 익절하는 거고요. 1차 매수인데 바로 반등하면 네, one candle, two candle 먹고 익절하면 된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가 눌렀다가 박스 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는데, 요거는 우리가 그때 뭐지? 계약을 다른 데랑 그 기술 계약을 했다라고 하는 루머 때문에 주가가 빠졌던 자리인데, 그러고 나서 다시 반등을 해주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저점과 고점에 또 중심가를 잡으면 또 여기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자리라는 거 아셨죠? 요 자리가 저점과 고점의 중심가 가장 중요한 자리가 된다는 거. 여기서가 지금 실질적으로 매수가 가능한 자리 말씀드렸고요. 그러면 익절을 해야 되는데 반등하면 어디까지 갈까요? 그거 설명드릴 건데 그 전에 먼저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아직 누르지 않으신 분들, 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하셨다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참고로 저는 지금 10만 구독자를 목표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두 가지의 혜택을 좀 같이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이렇게 바닥을 알려주는 이 신호검색기 요거 300만원짜리 요거 무료 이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을 알려주는 신호검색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지금 제가 오전에 직업 특성상 저는 종목을 매매해서 들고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당일 매매 당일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전에만 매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오전에 매매할 때 매수하는 매수 종목, 오전 8시부터 10시 사이에 자, 매매하는 매수 종목, 여기 관심 종목들입니다. 관심 종목의 매수 종목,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delay가 없는, 문자가 delay가 없습니다. 그래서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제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 종목명을 네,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위에 보시면 010-393-8354 있죠. 제 핸드폰 번호 먼저 공개해놨습니다. 이쪽으로 저 구독해 주신 분들은 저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답장 어떤 식으로 보내드릴 거냐면, 자, 오늘 제가 매매했던 종목들 한번 볼게요. 제 옆에 보시면 오성첨단 소재라고 있는데, 자, 오늘 오성첨단 소재 매매를 했습니다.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오전에, 자, 뭐라 그랬죠? 오성첨단 소재 지금 매수 가능하다라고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그 다음 오성첨단 소재 1,900원 매도라고 문자를 보내서 얘가 4. 몇 프로죠? 4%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계속 잘 가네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장중에 대장주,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그냥 잡주 아닙니다. 제가 하는 매매 종목들은 거의 대장주, 당일날 수급이 가장 많이 들어온 막 500억 이상, 오전장에 500억 이상 터졌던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해요. 그래서 실제 매매할 때 매수 종목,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문자를 통해서 공유를 해드립니다. 다른 데 보시면 한번 다른 데 한번 확인해 보세요. 다른 데는 100만 원, 월 100만 원, 월 200만 원 받으면서 유료 회원 관리를 해요. 근데 저는 모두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 바로 구독자 10만을 빠르게 모집하기 위해서 제 욕심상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저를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네, 구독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네, 꼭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오전에 여러분들 검색기 같은 거 쓰지 마시고요. 제가 찍어드린 종목들만 보셔도 충분하실 겁니다. 자, 오늘 매매했던 종목들 또 한번 보면, 자, 구독 네, 눌러주셨나요? 구독 보내주셨나요? 자, 보내신 분들, 자, 이런 식으로 아침에 제가 바이오비주라고 문자를 보내드려요. 그러면 여기도 매수하라라고 문자다. 바이오비주 매수라고 문자 보내드리고, 바이오비주 17,700원 매도라고 문자 보내드립니다. 얘도 5% 이상 수익이 난 걸 볼 수가 있죠. 다른 네, 전문가들처럼 2% 뛰기, 3% 뛰기 안 합니다. 네, 최소 4% 이상 수익이 나는 종목들 위주로 합니다. 대신에 10조 이상 넘어가는 시가총액이 조 단위가 되는 종목들은 3% 이상에서 수익 본다. 그 외에는 전부 다 4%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ICTK. 자, 요것도 오늘 매매해서 4% 이상 수익을 받고요. 자, 뉴로피. 자, 요것도 오늘 매매를 해서 얼마 안 돼 보이죠? 얘도 4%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다. 그리고 뉴로메카. 얘도 오늘 매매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보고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저 혼자 매수하면서 저 혼자 막 혼자 쇼하고 춤추는 매매가 아니라 2%, 3% 뛰기의 매매가 아니라 4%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실제 매매하는 매수 타점, 익절하는 익절 타점까지 공유를 해드리잖아요. 전문가들 중에 이렇게 실제 자기 매매 타점 보여드리는 사람이 없어요. 만약에 이게 모의 투자였다고 하면 여기 모의 투자라고 뜹니다. 모의 투자, 이게 모의 투자라고 떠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실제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제가 오늘 매매했던 종목들 보면 전부 다 오전장 대장이었어요. 얘도 뉴로맥 500억 이상 아침 시장에 500억 이상 주가 돈 들어오면서 대장주로 떴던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제 저랑 즐겁게 매매하시면서 저희 매수 타점 공부 관점에서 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구독 두 글자 남기셔가지고 모두 즐겁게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매매 안 하신다는 분들도 좀 계셔가지고 그런 분들께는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장중매매 안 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실제 눌림 타점, 이렇게 눌림 타점이 왔을 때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점이 이게 뭐냐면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신호가 나와요. 뭐라고 나오면 여기가 바닥이다라고 알려줍니다. 그러면 바닥에서는 우리가 뭐예요? 주가는 횡보하다가 상승을 하죠. 급등 검색기가 아니기 때문에 신호가 나온다고 바로 반등하는 게 아니에요. 횡보하다가 상승을 한다라는 관점이고요. 요 신호가 나오게 되면 얘도 마찬가지로 단기적으로는 몇 프로 갔어요? 네, 30%, 많이 갔네. 30% 갔고 얘도 신호가 나와서 단기적으로는 5%, 6% 갔습니다. 자, 요렇게 실질적으로 매매할 수 있게끔 눌림, 스윙 아니면 직장인분들 아니면 뭐 가정주부님들이 쓰시기에 정말 좋아요. 왜냐면 바닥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더 빠질 데가 없어. 막 고점에서 돌파 타점이다 그러면 무섭잖아요. 물릴까봐. 근데 얘는 물려봤자 한두 달 있으면 가요. 빠르면 한 일주일 있다 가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려도 뭐예요? 3분할 매매하세요. 그러면 3분할 10% 이상 마이너스 10%, 14% 이상 빠질 때 추가 매수한다라는 관점으로 3분할 매매하시면 되고, 요거 사용법도 좀 알려드릴 건데 먼저 요거 어떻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3-8354번으로 저도 요 신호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벤트 기간에는 300만원 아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요거 300만원짜리인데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호라고 두 글자 지금 보내셔가지고 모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주시면 제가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게끔 설정하는 방법, 그 다음에 수식값 이렇게 보내드리니까요. 요거대로 설정하셔갖고 네, 이렇게 차트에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검색기는 이벤트 기간에만 제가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기간이 끝나기 전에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네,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보내신 대로 순차적으로 답장이 가기 때문에 위에 전화번호 010-393-8354번으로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그냥 지금 문자 신호라고 보내주셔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참고로 한 지금 연휴가 꼈기 때문에 추석 지나고 보내면 한 3주 정도 시간이 걸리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만 좀 기다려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 전에 빨리 보내실수록 빨리 받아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신호 검색기는 또 코스피, 코스닥이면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한데요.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우리 삼성전자 차트 가지고 제가 설명 한번 드리고 갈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6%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12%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13%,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6%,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4%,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5%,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15%, 17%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2에서 3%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200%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100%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70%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보면 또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12%, 여기 이렇게 10%, 12%, 네, 9%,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80%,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010-3953-8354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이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렸는지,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5일 전, 5일 전으로 돼 있네. 5일 전, 요날 뭐라고 했냐면 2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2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이때 영상 올리고 나서 지금 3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 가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2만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2만원 근처, 2만원 여기 이 근처가 17,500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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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3상을 먹고, 우리는 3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상 올리고 있죠. 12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12일 전, 그 다음에 4일 전, 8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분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4월 1일이죠. 4월 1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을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4월 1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6일 전에도 올리고 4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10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6일 전, 4일 전, 여기 보면 4월 3일 목요일이죠. 자, 4월 3일, 4월 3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1,000만 원이란 금액으로 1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10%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VI 막 걸리고 갑자기 한 15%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10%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11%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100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11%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빠져버리면 10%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2% 3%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1,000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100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1,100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10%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1,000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1,000만 원 플러스 1,000만 원 해서 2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1,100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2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5%다 그러면 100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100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1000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5% 빠지더라도 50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100만 원 수익 보고 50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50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1파, 2파, 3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4파, 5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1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3파 눌림자리 혹은 3파에서 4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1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3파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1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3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펩트론 돌아와서 볼게요. 지금 펩트론이 원래 비만주 하면 대장주였는데 지금 제가 볼 때 일동제약 또는 현대힘스 이런 식으로 지금 조금씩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이 좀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러다가 또 종근당 쪽으로도 갈 수도 있지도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시장에서 트렌드는 위고비가 더 마운자로보다 높게 추세가 나타나는 것 같아요. 더 판매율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 부작용이 아마 마운자로보다 위고비가 덜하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지금 자리에서 반등을 한다라고 하면 어디 갔어? 박스 쳐놓은 거, 아, 여기 있구나. 지금이 저점이기 때문에 당연히 35만 원까지 터치하러 간다라고 볼 건데, 여러분들 여기서 매매하신 분들 하나만 물어볼게요. 본인들의 포지션이 뭐예요? one candle이에요? 아니면은 그냥 요 목표가까지 기다리는 매매예요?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들 좀 달라지겠는데 one candle이다라고 하면 장대 양봉이든 윗꼬리 양봉 나올 때 익절하고 나오세요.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내가 수익률 여기서 몇 프로 나올까? 볼까? 10% 정도 나오네. 여기 중심가가 10% 정도 나오거든요. 10% 먹고 나오세요. 그렇게 매매하시거나 목표가까지 기다리신 분들은 제가 뭐 할 말은 없어요. 왜? 시간은 걸릴 수도 있고 주가 목표가까지 기다려 돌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익절을 해놓고 재매수하는 거 원합니다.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주가 예를 들면 여기 얼마지? 31만 9천 원이네요. 저 같으면 31만 9천에서 익절하고 다시 재매수하겠어요. 예를 들면 뭐 1,000만 원이다 라고 하면 31만 9천 원에서 익절을 해요. 뭐 1,100만 원으로 됐다 해서 100만 원 익절하고 저는 다시 여기에 1,000만 원만 들어갈 거예요. 여긴 수익 그대로 냅두고, 그러고 나서 빠지면 손절해도 얘가 100만 원 수익 본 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치면 되는 거고, 반등하면 여기서 또 어차피 수익을 보면 되는 거니까. 왜냐면 익절을 해놓은 것과 내가 1,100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1,000만 원이 되는 거는 심리적으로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차라리 그런 방법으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도 영상 남겨드렸는데 이렇게 매매하시는 방법, 익절을 잘 하셔야지 수익이 남아요. 아무리 타점이 좋아도 내가 익절, 욕심 때문에 익절 못하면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제가 볼 때 요 박스권에서 상단 치고 다시 돌아서 돌파할 확률이 높지 바로 돌파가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돌파가 나오더라도 박스 이렇게 돌려줄 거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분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세요. 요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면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흐르는지 요게 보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주가 이렇게 쭉 내리다가도 터치 나오죠. 돌아서 터치 나오고 횡보하면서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오는 그런 그림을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펩트론 제가 지금 설명드린 부분 이해 안 되시는 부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시면 그거 보고 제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조금 더 설명을 보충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매매 쉽진 않지만 그래도 즐겁게 매매할 수 있어요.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고요. 구독해주신 분들 위에 전화번호 010-393-8354번으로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나오는 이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모두 지금 이벤트 기간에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벤트 기간 끝나기 전에 신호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모두 눌림 타점, 스윙 타점 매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추석 명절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